아, 이게 큰일 났네 이거. 안 되겠네 이거. 런닝이라도 해야 되나 이거. 여기는 one day가 없답니다. Don't have one day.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아, 지금 여기가 어디냐. 대만에 이어서 두 번째 공연하는 나라를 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에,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입니다. 아, 뭐 요즘에 뉴진스님이 공연을 정말 너무 많이 다녀요. 그래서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외국을 나온 나라가 여기예요. 쿠알라룸푸르. 아, 말레이시아 진짜 거의 이십 년 만에 왔네. 이십 년 만에. 어, 뉴진스님 이제 내일 오시는데, 내일 공연 때 바로 오시는데 전 세계가 지금 난립니다. 뉴진스님 때문에. 아, 말레이시아는 봐봐. 이런, 이런 느낌. 공항에 오니까 이런 모양이 있네요. 이게 무슨 모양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문양들이 있어요. 아, 버스 타고 이동하는 건가? 저 뒤에, 뒤에 앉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앉지 뭐. 아, 원래 이제 보통 이제 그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이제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가는데 이제 또 버스를 타고 이동하네요. 자, 이제 들어왔어요. 아, 나 왜 이렇게 목이 쉬었지? <clears throat> 짐을 찾고 이제 밖에 나갑니다. 말레이시아에 거의 이십 년 만에 여기 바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쿠알라룸푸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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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아, 오케이. 오케이. 네.
Victor.
아, 오케이.
Victor, yeah. From Jason.
아, I'm his uh, Yujin's brother, twins.
Um,
<laughs> Uh, Yujin is my old brother. Yeah, yeah, yeah. You can you can speak Chinese?
可以，可以，可以，可以。
아, 오케이, 오케이. 아, 不是不是完全那个就是那个 sold out 吗？完全。
因为我们还是会有票是给呃给他们。
이게 지금 한국에서는 긴팔 입고 왔는데 일단은 예, 반팔로 빨리 가, 갈아입던가 하겠습니다. 아, 이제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어, 좋네요. 롤드웨이커. 이게 지난번에 타이중 호텔보다 좋다. 방 컨디션도 궁금하다. 자, 이제 호텔방을 이백, 이천칠백이십. 호텔방 어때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짜라짜라짠. 오, 잠깐만. 어, 뭐야, 이거 그냥, 그냥 방이 아닌데, 여기? 약간 스위트 같은데? 짜라짜라. 와. 어, 이거 너무나 극진한데, 저. 야, 내가 생전 view 한번 보겠습니다, view. 와. 어, 지금, 아, 비가 와서 그런데, 와, 여기 높다. 아니, 소파 있는데 좀 어떻게 해.
여기 뭐야? 아, 화장실 그냥 따로 있네요. 예, 예, 화장실. 아, 아, 욕조가 있네요, 여기요. 이거는 너무한 것 같다. 혼자서 이렇게 쓰기는 너무 아까운데 이거? 여러분 어떡합니까 이거? 예? 아니 어떻게 이렇게 쇼 굳이 이렇게 소파가 필요가 없는데. 너무 좋았어요. 예, 좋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피곤하니까 쉬고, 자, 내일 한번 또 한번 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침이 밝았고요. 어, 한번 밖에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아침에, 와, 여기가 지금 이십칠 층인데 높, 어, 더 높은 게 있네. 말레이시아가 대만이랑 다르게 이렇게 빌딩 건물이 많, 높은 빌딩이 많네요. 예. 일단은 컨디션 한번 볼게요. 여기 좀 돌아다니고, 가장 중요한 건 헬스장. 저는, 저는 운동을 좀 많이 해서 헬스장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십일 층, 십 층입니다. Grand ballroom, meeting room, business center, swimming, 어, swimming pool. 아, swimming pool이 있구나, 여기. 수영복을 안 가져왔어. 아, 십 층을. 아, smell 좋다. 아, 좋다. 오늘 느낌이 좀 이렇게 되게 약간 그 부잣집 그 아들내미 같지 않아요? 의상도 딱 그렇고, 그렇죠? 예. 기럭지도 그렇고. 여기가 <laughs> Morning.
Morning. How are you?
Morning. Yeah.
Wow, taking already get ready.
Wow, yes.
Where you off to?
Yes, yeah, yeah. It's my YouTube channel. Yeah, yeah.
Oh, YouTube channel.
Uh, not not live. Uh, not live. No live.
Uh, yeah, from Korea.
Yeah. Yeah, yeah. Oh, how knows uh, my country?
Nice complexion.
I, ah, my country is like Korea, but uh, I not uh hair hat, wear hat.
Yeah.
It's uh, uh, so many people looks like Japan.
Uh, okay. Yeah, yeah. You look like Japanese.
Yeah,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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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yeah. Because of the fair skin.
<laughs> Yeah. Where from? Malaysia?
I'm local, yes.
Oh, oh, local, yeah.
Yeah, yeah.
Local.
Yeah, local, yeah.
You too?
Yeah, yeah.
어, 아, 말레이시아 분들하고 또 이렇게 대화를 영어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Okay.
<laughs> 예.
Uh, okay, okay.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야, 기본적으로 세부에서 언어를 다 하고 났으니까 이게 해외 나와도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대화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 영어는 필수예요. 영어는 뭐 미국의 언어가 아닙니다. 그냥 세계 언어예요. 세계 언어. 예. 아, 여기 있네요. Gym, 아, 토스카, 아, ballroom, 예. Swimming pool, 예. 아, 이거 수영장, 수영복 하나 사야 되겠어. 이 정도면은. 아, 좋다. 나는 솔직히 여기 말레이시아 왔을 때 수영장은 전혀 생각 안 했어, 호텔. 와, 이거는 너무 좋은데요. 아, 그리고 저는 어디 가나 항상 헬스장이 있어야 돼요, 호텔은. 아, 헬스장. 아, 어, 가장 기본적인 그런 느낌. 예. Good morning. 헬스장 깔끔하네요. 뭐 기구는 한국에서 운동할 정도는 안 되지만 그래도 예, 깔끔합니다. 예. Going down, 오케이. 자, 내려갑니다. 과연 오늘 쇼핑몰 한번 로비 쪽으로 가서 보기 보도록 할게요. 예.
아, 로비도 뭐 깔끔합니다. 예. 아, 잠깐만, 힐튼 호텔이었어요, 여기가. 힐튼이야. <laughs> 나 여기 호텔 이름도 몰랐어. 더블트리 바이 아, 힐튼 쿠알라룸푸르입니다, 여기가. 아, 여기 여기 층을 아래층, 여기가 몇 층이지? 아래층 한번 가볼게요. 아래부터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아, 그림 전시. 아, 이런 것들. 이분이 이제 화가인가 봐요. 어, 시청자 여러분들도 약간 좀 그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 많을 거예요. 뭐, 그쵸? 맨날 게임이나 하고, 어? 아, 여기 느낌이 약간, 어, 뭐야, 여기 아까 느낌이 약간 뭐랄까, 웨스턴 느낌 살짝 나고. Morning. 어, 좋네. 와. 와, 이거 봐. 이거 대박이다. 와, it's great. 아, 아, 여기 한번 와야겠다. 아, 그냥 좋아, 나는. 아, 아. 밖에 나왔습니다, 드디어. 말레이시아 일단은 첫 느낌. 예. 이 낮에 첫 느낌 좋습니다. 깨끗해요. 어, 도로도 깨끗하고, 지금 느낌 좋아. 와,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가 이런 데였어? 그리고 제가 묵는 호텔 여기입니다. 이게 힐튼 호텔 높아요. 와. 지금 일단 더워서 걸어서 다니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여기. 일단 좀 운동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운동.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Where are you from? 아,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私は韓国お笑い芸人です。Popular people, yes, celebrity to make, make his YouTube. <laughs> May- Maybe. Uh, trouble? Just trouble. Ah, when, when, when come back Japan? Ah, party. Ah, it's good. Ah, party. Ah, I want to go party. Ah, with you. <laughs> Yeah. Okay. Uh, okay. Okay. Have a good night. Have a good time. Okay. Bye bye. 안녕. 어? 안녕. 안녕. 코리아. 어? 어. 어. I love you. How say Japanese? I love you. Me too. <laughs> 와라겠니? 와라겠니? 아, 맞죠? 아, 우리 또 일본. 오늘 만약에 저분들이 파리로 오늘 간 떠난다고 했는데 오늘 파리로 안 가시면 끝났어요, 그냥. 아, 내가 놓아준다, 오늘 진짜. 놓아준다, 내가. 아, 진짜. 어, 깔끔하다, 여기. 아, very nice place. 어, 와, 여기. <coughs> 어, 이런 거 깔끔하네, 병 같은 거. This is uh, Eco Pay. Uh, how much? Uh, thank you very much. Yeah. 예, 그 제가 그 한국 돈으로 얼마나인지 좀 바꿔서 해달라고 그랬어요.
Yeah, yeah. 감사합니다. 아, <laughs> yes, 그 이만 원이면 오케이, 오케이, 괜찮은 것 같아. 오케이. I wanna buy all. Yes, four, four set. Yeah. 자, 여기서 이 나라 돈을 처음 써보네요. 어쨌든 여기서 제가 산 에코백 한국에 가서도 아주 잘 쓰겠습니다. 육십, 오케이. 잊어버리긴 한데, 오케이. Thank you, bye bye. 예, bye bye. 예. 자, 에코백 샀습니다. 이제 이걸로, 이걸로 한 일 년 쓸게요. <laughs> 근데 오늘은 솔직히 공연 전날이라서 어디 다니기가 애매모호해요. 오늘 최대한 좀 쉬고 체력 좀, 좀 관리하면서 있어서 오늘 밤 열두 시 반이라서 우리 뉴진스님 또 오시면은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아, 던킨 도너츠 있고요. 봐봐. 다 히잡이네. 야, 히잡을 쓰면 이슬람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 호텔 리셉션, 예. 아, 여기가 좀 이쁜 게 많네. 아, 이 나라스러운 게 많네. Just look, okay? Thank you. 와, 이쁘다. Very beautiful. Beautiful design. 와, so beautiful. 와. Yeah, so beautiful. Yeah, wow. It's good. Very good. 이런 표현을 잘 해줘야 돼요. 원래 영어를 쓸 때는요. 아, 이런 게, 아. 야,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엄청 좋아하는데. 솔직히 탐나는 게 있는데, 아, 힘들어요. 한국으로 가져갈 수가 없으니까. 근데 웬만하면 한국에도 있을 수 있는데, 한국, thank you very much. Okay. 아래로 하나 더 내려가 볼게요. Good morning. 어, <laughs> 야, 이거는 느낌이 지하 한번 내려왔어요. 여기 음식, 아, 여기 식품료 같아요. 식품료. 아, 여기에 뭐가 파는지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의 그 마트 지하 일 층 그런 느낌? 지하 일 층에 어떻게 식품 가게 많잖아요. 아, 이 과일도 파네요. 신선하게. 아, 바나나가 좀 다르다 느낌이. 한국에 있는 느낌이랑. 아. <clears throat> 이 동남아는 아무래도 과일이 좀 저렴할 거예요. 어, 이건 뭐지? 자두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자두 나 참 좋아하는데. 자두, 와, 자두가 있네. 아, <coughs> 아, 다 까, 다 이렇게 그 손질된 과일 같은 거 있고요. 음, 깔끔하네. 참, 세상이 많이 변했어요. 예, 깔끔바리합니다. 이 한국에 없는 생선들도 있겠죠, 아무래도. 예, 예, 생선류. 이슬람은 돼지고기를 안 먹거든요. 그래서 보면 돼지고기가 거의 많이 없을 거예요. 여기가 돼지고기 그 소비율이 좀 적어요. 아, 마트. 일본 것들 많이 팔고 한국 게 있나 모르겠다요. 한국 게 있나 볼게요. 아, 역시. 자, 대한민국의 자랑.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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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요즘 김값이 너무 올라가더라. 김값이 아니라 금값이 되는데, 이거. 아, 라면. 한, 한식 코너. 자랑입니다, 라면. 예. 라면.
십이면은 삼천이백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삼천이백 원. 이렇게 여기까지 하고 일단 저는 일단은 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 운동. 네. 운동하고 이따 뵐게요. 자, 이제는 오늘 그 공연을 위해서 리허설 하러 갑니다. 리허설. 리허설을 하는데 공연 이제 유진스님 오기 전에는 제가 리허설을 하고, 예. 이따 밤에 이제 유진스님한테 알려줘서 제가 공연을 맡겨야죠. 지난번에 또 한번 우리 또 유진스님이 또 대만에서 공연했던 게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리허설 좀 대신 좀 하고 이제 좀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这里夜店有韩国人吗？
有，可是可能不多。
不多啊，对对对， 한국 사람은 있긴 있는데 많지는 않다.
嗯。
아, <laughs> 야, 이게 한국 사람일 때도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다. 우리 유진스님 또 어떻게 할지. 두 번째 나라의 또 두 번째 클럽이 이래서 이 전에 타이중과의 또 그 클럽의 또 차이를 좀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쿠알라룸푸르의 클럽은 어디, 어떨지. 아, 헤네시가 깔려있어요. 아, 세븐틴 식스티파이브. 아, 여기가 클럽 입장입니다. 클럽. 따라라따 보드카. 장꺼 거. 아, 아, 중국어입니다. 이게 중국어. 이게 일성이 표시예요. 아, 여기입니다. 공연장이. 아, 아, 무대는 비슷하네요. 타이완이랑 비슷해요. 이쪽으로 한번 해나가는 다음에. 헛둘 서이 넛 진짜 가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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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라 진짜 진짜야.